이영주, 31, 마드리드 CFF는 유럽리그 무대를 헤쳐나와 성장한 모습으로 여자축구 대표팀에 복귀했다. 그녀는 4년 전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며 결연한 의지를 밝혔다. 이영주는 아이티와의 친선 경기를 마치고 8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이곳까지 간절히 노력했다. 지난 월드컵에서 아쉬움을 많이 느꼈다. 이제는 아무런 후회도 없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싶다고 말했다. 1년 만에 대표팀으로 돌아온 이영주는 다양한 포지션에서 뛸 수 있는 능력으로 콜린 베일 감독의 신임을 받아 중요한 멤버로 활약했다. 그러나 지난해 7월 동아시아컵 후 십자인대 부상을 입어 오랫동안 경기에 나서지 못했다. 하지만 그는 부상에 굴하지 않고 치료를 받았고 지난 5월에는 부상이 완쾌돼 소속팀의 리그 경기에서 복귀를 알렸다. 그 결과적으로 이번 호주, 뉴질랜드 월드컵에 간신히 합류할 수 있었다. 이영주는 베일 감독의 비밀 무기가 될 것으로 기대받고 있다. 1년 만에 대표팀 유니폼을 입은 그는 아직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지만 이전에 주전으로 활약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컨디션만 회복된다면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자신의 상태에 대해 80에서 90% 정도라고 말한 이영주는 부상은 괜찮다. 경기만 뛰면 된다. 호주로 가서 컨디션을 최상으로 유지하고 월드컵에 100% 컨디션으로 출전할 것이라고 약속했다. 이영주는 WK리그에서 차근차근 성장하며 스페인 리그 진출에 성공했다. 2013년 WK리그 드래프트에서 1순위로 지명되어 프로 경력을 시작한 그녀는 2016년에는 인천 현대제철로 이적해 팀의 우승도 이끌었다. 그녀의 활약에 주목한 스페인 마드리드 CFF는 2021년 12월 그녀를 영입했다. 유럽에서 경기하는 것은 한 단계 성장하기 위한 중요한 발판이었다. 이영주는 유럽 선수들과 경쟁하면서 많은 도움을 받았다. WK리그에서도 좋은 경기를 했고 좋은 경험을 쌓을 수 있었지만 유럽에서 다양한 선수들과 경기하며 더 큰 성장을 이룰 수 있었다고 설명했다. 호주, 뉴질랜드 월드컵은 이영주에게 두 번째 월드컵이다. 그동안 월드컵에서는 좋은 기억이 많이 없었다. 2015년 캐나다 월드컵을 앞두고 무릎 부상으로 출전이 불발되었고 직전 대회였던 2019년 프랑스 월드컵에서는 대표팀이 3전 전패를 기록했다. 그러나 이번 월드컵에서는 4년 전 아픔을 바탕으로 다른 결과를 이뤄내고자 했다. 이영주는 월드컵에서 좋지 않은 기억이 많이 있었다. 그 기억들을 모두 털어내고자 한다. 이번 월드컵에서는 무실점을 목표로 경기할 것이라고 다짐했다.
아이티와의 평가전 상대는 마치 콜롬비아와 맞붙을 것을 염두에 둔 가상의 상대였다. 아이티는 콜롬비아와 마찬가지로 빠른 속도와 강한 피지컬을 가진 팀이었다. 아이티의 두모네이 멜치에가 한국을 괴롭혔다. 그들에게도 주목할 선수가 있었다. 콜롬비아는 체격이 좋은 178cm의 공격수 마이라 라미레즈가 경계해야 할 선수였다. 이영주는 이 라미레즈를 스페인 리그에서 이미 알고 있는 선수라고 말했다. 경기 초반에 아이티의 강한 모습에 당황했지만 우리는 전술을 보완하며 잘 대처했다. 아이티와의 경기를 통해 두모네이를 중요한 상대로 삼고 대인 방어를 준비했다. 이는 라미레즈에 대한 수비 연습의 기회가 되었고 벨 감독의 고강도 훈련이 효과를 발휘한 것 같다. 아이티 선수들의 체력이 저하된 상태에서 우리 팀의 경기력이 상승했다고 그녀는 강조했다. 마지막으로 이영주는 아이티전에 많은 관중들이 찾아와 주셨다. 그것이 큰 힘이 되었다고 진심으로 전했다. 아이티전은 2013년 동아시아컵 이후 10년 만에 개최된 여자축구 상암 A 매치였다. 이번 월드컵과 연계되어 많은 관심과 기대를 받았다. 경기장에는 9,127명의 관중이 참석했다. 역대 최다 관중 기록인 2019년 프랑스 월드컵 직전 아이슬란드전에 15,389명을 넘길 순 없었지만 축구 팬들은 관중석을 가득 메우고 열정적인 응원으로 선수들에게 힘을 보냈다.